생명 시스템에서의 화학반응, 물질대사. 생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반응을 물질대사라고 한다. 세포는 물질대사를 통해 에너지를 얻고요. 세포 구성 물질, 세포 구성 물질을 얻고요. 생리작용 조절에 필요한 물질을 얻어요. 그러면서 생명 시스템을 유지하게 된다. 무엇을 얻는지 확인. 물질대사의 특징, 반드시 에너지 출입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에너지 대사라고도 한다. 생체 촉매가 관여한다. 아, 그럼 촉매가 뭐냐? 자, 여기 돼지 한 마리가 있어요. 자, 얘를 그냥 뜯어먹으면 열나 힘들죠? 오래 걸려요. 그럼 칼을 가져와. 칼을 가져와서 칙칙칙 자르는 거지, 그지? 이때 칼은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이게 촉매야. 근데 분해 속도는 어떻지? 그렇지. 분해 속도는 빨라져. 총량은 변함없지만. 그래서 자기 자신은 변하지 않고 화학 반응의 속도를 빨리 해주는 게 촉매야. 그 중에 생체 내에 작용하는 게 생체 촉매. 이걸 뭐라고 하냐면 효소라고 한다. 물질 대사에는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이 있습니다. 동화작용은 에너지가 낮은 물질을 에너지를 흡수하면서 에너지가 높은 물질, 생성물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반응물의 에너지보다 생성물의 에너지가 더 높습니다. 자, 합성하는 반응이고요. 흡열, 흡열 반응이고 광합성, 단백질 합성이 여기에 해당된다. 이화작용은 반응물의 에너지가 높고요. 생성물의 에너지가 낮아. 반응물이 생성물보다 에너지가 높아. 그래서 에너지를 밖으로 방출합니다. 분해하는 반응이고요. 발열, 세포호흡, 소화가 여기 해당된다. 그래서 외웁시다. 똥을 합쳐서 흡입했더니 으악 꽝당 이렇게 외워요. 꽝당 꽝당 똥 합쳐 흡입했더니 꽝당 똥 합쳐서 흡입했더니 꽝당 똥 합쳐 흡입했으니 꽝당. 자, 우리 자기 이쁜 발, 호, 소 이렇게 외워요. 우리 자기 이쁜 발, 호, 소 미안해요. 음. 하여튼 똥 합쳐 흡입했더니 꽝당 이쁜 발, 호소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다시 동화작용은 에너지가 낮은 물질의 에너지를 흡수해서 에너지가 높은 고분자 물질 만들고요. 이화작용은 자, 고분자 물질을 분해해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분자에서 큰 분자로 되는 건 동화, 큰 분자에서 작은 분자로 되는 건 이화, 에너지를 흡수하는 건 동화, 에너지를 방출하는 건 이화. 오케이. 생체 촉매 효소입니다. 생체 내에서 합성되어 물질 대사를 촉진하는 물질, 효소. 물질 대사가 체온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효소 때문이다. 우리가 밥알을 그냥 놔두면요, 잘 안 상해요. 근데 밥알에 침을 묻힌 다음에, 침을 질질 묻힌 다음에 놔두면 금방 상해. 효소 때문에 그래요. 물질 대사 삼십칠 도 체온 범위에서 일어나고요. 단계적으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여러 종류의 생체 촉매 효소가 필요하고요. 여러 단계에 걸쳐 반응이 진행돼서 에너지를 소량씩 단계적으로 방출한다.
다음, 연소는요, 사십 도 이상의 고열이 필요해요. 발화점 이상의 온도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효소가 불필요하고요. 한 번 반응이 진행되어 에너지를 다량으로 방출합니다. 빛과 열을 내면서 한 번에 훅 반응해요. 만일 반응물질과 생성물질만 같다면 둘의 방출되는 에너지는 어떻다? 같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효소의 작용과 활용. 효소는 활성에너지를 낮추고요. 반응할 수 있는 분자가 많아지게 하고요. 화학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효소가 없을 때는요, 요만큼의 활성에너지가 필요해. 그럼 반응물이 최소 요만큼의 에너지를 가해줘야 그 다음에 반응이 일어난다는 뜻이야. 이때 반응물과 생성물 사이의 에너지 차이를 반응열이라고 한다. 다음, 효소가 있으면요, 활성에너지가 이렇게 낮아져요. 그러면 요만큼의 에너지만 줘도 반응이 쉽게 일어난다는 뜻이야. 그래서 적은 에너지로 반응을 일으킬 수 있고요. 하지만 반응열에는 변화가 없다. 효소가 있든 없든 간에 조심해야 돼. 그래서 반응물의 에너지와 생성물의 에너지 차이로 효소의 유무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반응열은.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자. 여기는 철수가 있고 여기는 영희가 있어. 철수가 영희를 만나고 싶으면 이렇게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그 다음엔 굴러떨어지면 돼. 그러니까 이 철수는 요만큼의 에너지는 최소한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다가 터널을 뚫어놨어. 그러면 요만큼의 에너지만 있어도 철수는 여기 올라가고 그 다음에 굴러떨어져서 영희를 만나겠지, 그지? 그래서 반응이 더 빨리 일어날 수 있다고. 자, 활성에너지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로 활성에너지가 클수록 반응이 일어나기 어렵다. 높으면 높을수록 올라가는데 힘이 많이 든다. 반응 잘 일어나지 못한다. 효소가 없을 때보다 효소가 있을 때 활성에너지가 작으므로 반응이 빠르게 일어난다. 반응물의 에너지가 생성물의 에너지보다 크므로 반응이 진행되면 반응열이 방출된다. 발열 반응이다. 자, 흡열 반응 한번 보자. 흡열 반응은 반응물의 에너지가 낮고 생성물의 에너지가 높은 거야. 그리고 요 둘 차이가 반응열이다. 요게 반응열 아니다. 조심해야 돼. 다음, 효소가 없을 때 활성에너지는 요만큼, 효소가 있을 때 활성에너지는 요만큼입니다. 그러니까 효소가 없을 때는 최소한 요만큼의 에너지가 있어야 반응이 일어나는 거고요. 효소가 있을 때는 최소한 요만큼 에너지만 있으면 반응이 일어나요. 그리고 반응열에는 효소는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 자, 이 부분은 학교에서 자세히 다룰 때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설명만 좀 해줄게요. 자, 봅시다. 얘는 활성에너지예요. 요 정도 활성에너지 가지면 반응할 수 있는 입자가 이 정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촉매를 사용하면요, 활성에너지가 낮아져. 그래서 반응할 수 있는 입자가 많아지면서 반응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고요. 만일 부촉매, 부촉매는 활성에너지를 높이는 거야. 부촉매를 사용하면 활성에너지가 높아지면서 반응할 수 있는 입자가 적어져. 그래서 반응이 느려져요.
자, 이제 온도에 따라 구분해 봅시다. 활성은 지금 그대로인데 온도가 낮을 때는 반응할 수 있는 입자가 요만큼이었어. 근데 온도가 높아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자, 너를 가마솥에 놓고 가열을 해. 그럼 아 뜨거, 아 뜨거 하다가 나중에 뜨거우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하면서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 그러면서 온도가 높아지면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 그러면서 반응 속도가 빨라져. 충돌 횟수가 많아지니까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 다시 보자. 그러면 원래는 요 벽을 넘을 수 있는 입자가 하나, 둘, 셋, 넷에서 두 개밖에 없었는데 온도가 높아지니까 얘네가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야. 얘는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그러면 반응할 수 있는 입자 수가 더 많아지는 거지. 그럼 온도가 높아지면 이런 식으로 반응할 수 있는 입자가 많아지면서 반응 속도가 더 빨라진다. 그래서 정촉매를 사용하면, 정촉매를 사용하면 활성화에서 낮아지면서 반응할 수 있는 분자수가 많아지고, 자, 충돌 횟수가 많아져. 충돌 횟수가 많아지니까 반응 속도가 빨라진 거야. 부촉매를 사용하면 활성화가 높아져. 이렇게. 그러면서 반응할 수 있는 분자수가 줄어들어. 그리고 반응 속도는 느려진다. 온도가 높아지면 활성화는 일정합니다. 근데 분자 운동이 커져. 얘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지. 그래서 반응할 수 있는 분자가 커지면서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 효소의 작용. 효소의 주성분은 단백질입니다. 이 입체구조에 맞는 반응물, 기질과 결합해서 활성화를 낮추고요. 반응을 촉진해준다. 이걸 기질 특이성이라고 해. 이 효소는 요 결합 부위가 맞는 놈하고만 반응해. 맞지 않으면 반응하지 않아. 입체구조가 들어맞지 않는 효소와 결합하지 못하는 물질에는 효소가 작용할 수 없다. 이걸 기질 특이성이라고 한다. 다시 보자. 얘가 효소고 얘가 기질이야. 그러면 자, 효소와 기질이 결합한 걸 우리가 효소 기질 복합체라고 해. 이때 결합 부위가 맞는 놈만 결합한다. 기질 특이성이다. 그 다음에 효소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기질만 분해된 거야. 그리고 효소는 재사용 가능하다. 효소마다 고유의 입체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야. 그러니까 효소는 종류가 많아야 돼. 효소는 입체구조에 들어맞는 특정 반응물질하고만 결합해서 활성 에너지를 낮춘다. 기질 특이성이 있다. 따라서 종류가 많아야 된다. 효소는 화학 반응이 일어난 후 생성물과 분리되어 다른 반응물과 다시 결합해서 반응을 촉진할 수 있어. 그러니까 개수는 많지 않아도 돼. 효소는 활성 에너지 낮춘다. 반응 촉진한다. 기질 특이성이 있다. 그래서 종류는 많아야 된다. 종류는 많아야 된다. 재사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개수는 많지 않아도 된다.
효소의 특성, 기질 특이성. 한 종류의 효소는 한 종류의 반응물하고만 작용합니다. 그래서 효소의 종류가 많아야 돼. 자, 녹말을 분해하는 효소인 아밀레이스는 녹말을 엿당으로 만듭니다. 녹말은 이렇게 긴 분자예요. 고분자 화합물이고요. 엿당은 이렇게 당 두 개짜리입니다. 이렇게 잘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아밀레이스는 단백질에 작용하지 않아요. 효소는 촉매입니다. 반응 후에도 구조와 성질 변화가 없어. 생성물과 분리된 후 새로운 반응물과 결합해서 반응 촉진할 수 있습니다. 효소양은 따라서 많지 않아도 된다. 효소의 작용과 온도, 익힌 간은 촉매 기능을 잃어서 과산화수소를 분해하지 못한다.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야. 얘가 열에 의해서 입체 구조가 변하면 그 기능을 잃어버려. 그러니까 너 손이 있는데 얘가 익어버렸어. 그러면 기능 없지, 그지? 이것도 단백질이잖아. 그러니까 효소는 단백질이라서 열에 변성되면 기능이 사라진다. 효소와 생명현상. 효소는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생명현상에 관여하고 생명 시스템을 유지되도록 합니다. 광합성, 세포호흡, 출혈시 혈액응고, 간에서의 독성물질 분해 다 효소가 관여하고요. 생장에 필요한 물질 합성, 영양소 소화 다 효소가 관여한다. 카탈레이스로 과산화수소 분해. 자, 시험관 에이비씨에 삼 퍼센트 과산화수소를 넣은 후 A는 그대로 두고 B에는 감자, C에는 생강을 넣은 거야. 그러면 여기 감자 났네, 여기 생강 났네. 자, 과산화수소는 분해되면 물과 산소로 분해됩니다. 시험관 A는 과산화수소는 자연적으로 분해되나 반응 속도가 매우 느려. 그래서 기포가 잘 발생되지 않아. 시험관 B와 C는 감자 조각과 생강 조각에는 과산화수소 분해를 촉진하는 카탈레이스가 들어있어. 그래서 기포가 나온다. 발생되는 거 볼 수 있다. 그래서 꺼져가는 불씨를 시험관 비씨에 넣으면 불씨가 다시 타오른다. 산소 확인하는 실험이다. 기포 발생이 끝난 시험관 비씨에 과산화수소를 추가로 넣으면 다시 기포가 발생해. 이건 효소는 반응 후에도 변하지 않아서 재사용이 가능해서 그래. 재사용 가능하다. 효소는. 결론. 효소는 생체 촉매로 활성화진을 낮추어서 반응이 쉽고 빠르게 일어나도록 한다. 과산화수소에 증류수 넣으면 기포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감자즙 넣으면 여기 카탈레이스, 효소 때문에 기포가 많이 발생한다. 산소가 많이 발생한다. 효소의 활용, 생명체 밖에서도 작용 가능해서 다양한 분야에 활용합니다. 일상 분야, 발효식품, 김치, 된장, 치즈, 포도주, 생활용품, 효소를 첨가한 치약, 세제, 화장품, 천연 연육제, 키위, 식혜, 엿기름 속의 아밀레이스 등. 의약 분야, 의약품, 소화제, 혈전용해제, 의료기기, 요검사시 혈당 측정기, 산업 분야, 섬유, 의류, 가죽 등 제품 생산할 때 쓰고요. 효소를 위한 청바지 탈색. 환경 분야, 하천, 정화, 바이오 연료 생산한다.
자, 정리해보면요. 효소의 작용에 영향을 주는 요인, 효소의 주성분은 단백질이다. 단백질은 아미노산 배열 순서에 의해 독특한 입체 구조로 결정되고 이 입체 구조가 단백질의 기능을 결정합니다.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기 때문에 종류에 따라 특정한 입체 구조를 가지게 되는데 효소의 입체 구조는 몇 가지 요인에 의해서 변할 수 있어. 그에 따라 효소의 작용도 달라져요. 효소의 작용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보자. 효소와 기질 농도, 반응물의 농도, 효소의 농도가 일정할 때 반응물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초기 속도는 점점 증가합니다. 하지만 어느 수준 이상 되면 더 이상 증가하지 않아. 반응물을 아무리 많이 넣어도. 이건 모든 효소가 반응에 참여해서 그래. 효소의 개수가 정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효소는 최저온도, 체온 범위에서 가장 잘 일어나요. 그런데 사십 도 이상이 되면 갑자기 반응 속도가 느려져. 이건 효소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단백질이 변성돼서 그래. 그래서 열에 의해 효소의 주성분인 단백질 입체 구조가 변성돼서 그래. 그래서 우리가 사십 도 이상의 고열에 시달리면 밥을 먹어도 소화를 못 해내요. 사십 도 이상에서는 모든 효소가 다 파괴돼서 그래. 다음, 온도가 떨어지면 기능이 점점 떨어져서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자, 효소마다 최적 피에이치가 있어. 위에서 작용하는 펩신은 위의 환경이 피에이치 이 정도의 산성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펩신은 피에이치 이에서는 활성을 보이지만 다른 피에이치에서는 활성을 보이지 않아. 입은 피에이치 칠 정도의 중성이야. 그래서 입에서 작용하는 아밀레이스는 피에이치 칠에서는 잘 작용하는데 다른 쪽에서는 활성이 적어져. 소장은 염기성 환경이야. 피에이치 팔 정도에. 그래서 소장에서 작용하는 트립신은 피에이치 팔에서 활성이 가장 좋습니다. 피에이치는 뒤에서 배우겠지만 수소이온의 농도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아, 기초이론에서도 했었죠. 피에이치 일부터 십사까지 있고요. 피에이치 칠은 중성, 칠보다 작으면 산성. 자, 칠보다 크면 염기성이다. 자, 이 내용 모르는 사람은 화학 기초이론 편 다시 한번 보고 오세요.